십삼 과 버스로 공항에 가요. 말하기 일. 잠시드 씨와 보부르 씨가 이야기해요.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 보세요.
잠시드 씨, 어디에 가요? 은행에 가요. 은행에 왜 가요? 환전하러 가요. 그래요? 지하철로 가요? 아니요, 버스로 가요. 잠시드 씨, 어디에 가요? 은행에 가요. 은행에 왜 가요? 환전하러 가요. 그래요? 지하철로 가요? 아니요, 버스로 가요.